부천역 역세권에 위치한 2억대 아파트가 나왔습니다. 회사 보유분이라 딱 5세대만 지금 분양을 하고 있는데요. 부천 송내동에 위치한 총 1개동 15층 건물 87세대의 아파트입니다. 지하 1층부터 지상 1층까지 주차 105% 가능한 현장이고요. 경비실도 별도로 따로 있습니다. 부천역 역세권에 우리 고객님들 최근에도 전화 문의 주셨는데 2억대 아파트 찾으셨던 우리 고객님 얼른 오셔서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15층 제일 탑층 세대는 단독 세대라서 약간 프라이빗하면서 층간소음에 예민하신 분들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아무래도 세대수가 있다 보니까 지하 주차장도 잘 돼 있습니다. 지하 주차장에 세대수 있는 곳, 그리고 금액대가 좋아서 가성비 있는 아파트 찾으셨던 분들 서둘러서 움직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내부 모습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온하우스 시작!
현관 전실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측에 보시면 신발장 설치되어 있고요. 정면에 중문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안쪽에 들어오시면 신발장 하실 수 있게 이렇게 수납장이 별도로 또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일괄소등 스위치는 안쪽으로 터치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거실하고 주방 분리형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자, 거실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거실 보시면 오늘 제가 촬영하는 세대는 9층 세대인데 정남향 세대예요. 근데 날이 좀 많이 흐리더라고요. 아침부터 계속 날씨가 흐린 상태입니다. 남향 세대고요. 거실 앞쪽 창문인데 전혀 막힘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TV 아트월 부분이고요. 자, 주방하고 거실이 분리되어 있지만 일체형 구조 느낌이 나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집을 하게 된다면 파티션을 하나 사서 약간 완전하게 분리를 해놓고 소파를 창가 쪽으로 놓는다던가 아니면 이 기둥이 있기 때문에 이 기둥 쪽 기준으로 해서 파티션 세우고 이쪽으로 소파를 또 놓을 것 같기도 해요. 집을 보시고 호수마다 조금 구조가 다르니까요. 오셔서 선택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금액대가 너무 저렴합니다. 신혼부부시거나 어린 자녀분이 있다고 하면 4인 식구까지 추천드릴게요. 자, 주방 보도록 하겠습니다. 냉장고 한 대 자리 확보되어 있고요. 전자레인지 밥솥 자리, 사각 싱크볼, 가스레인지 3구 들어가 있습니다. 자, 식탁 놓으실 수 있는 자리 확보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 우리 식탁 자리 옆에 방이 하나 있습니다. 이 첫 번째 방부터 볼게요. 자, 첫 번째 방 보시면 여기가 이제 메인 안방입니다. 자, 안방 쪽 끝에 보시면 이렇게 수납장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안쪽에 보시면 문이 하나 있어요. 여기부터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는 이렇게 수도가 설치가 되어 있는데 안쪽에 세탁실로 활용을 하셔도 되는 공간이고 여기 잔짐 놓는 실로 활용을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근데 불이 지금 나간 상태라서 만약에 오실 때 이런 거 다 손봐드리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자, 부부 욕실 볼게요. 자, 안쪽에 샤워기 설치되어 있고요. 슬라이딩 욕실장, 세면대하고 변기까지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샤워기가 우측에 설치되어 있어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에서 샤워하는 것보다 건식으로 그냥 깔끔하게 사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좌측에 있는 메인 욕실부터 볼게요. 자, 메인 욕실 보시면 욕조 시공되어 있고요. 샤워기, 젠다이하고 세면대, 그리고 욕실장까지 아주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욕조 시공까지 되어 있어요. 우리 아주 어린 친구들이나 우리 강아지 키우시는 고객님들 계신다면 욕조가 또 필수잖아요. 욕조 시공되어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방입니다. 자, 두 번째 방 보시면 개별 난방 들어가 있고요. 안쪽에 다용도실 설치되어 있는 방입니다. 2.5m 나오는 아담한 사이즈고요. 자, 안쪽에 보시면 위에 건조대가 설치가 되어 있죠. 자동 건조대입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빨래 말리시면 되는데 저기 바람도 나와요. 그래서 저걸 사용하셔도 되고 건조기 있으신 분들은 세탁기 건조기 워시타워를 사용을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방마다 이렇게 다용도실이 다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개별 난방 들어가 있고요. 마지막 세 번째 방입니다. 자, 안쪽에 보시면 보일러실 설치되어 있으면서 수도 있습니다. 세탁기 건조기 여기에다 두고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앞뒤로 다 뻥뻥 뚫려 있어서 뷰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방 3개, 욕실 2개 구조고요. 베란다가 총 3개가 있고 금액대 아주 저렴하게 지금 분양을 하고 있어요. 회사 보유분입니다. 딱 5세대만 분양을 하고 있으니까요. 금액대 저렴한 2억대부터 3억 초반대 찾으셨던 분들 얼른 오셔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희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